5명 중 1명꼴로 폐기능 장애를 유발하는 직업이 있다. 과연 무슨 일일까? 대전광역시 환경미화원들의 작업 현장. 해 뜨기 전 새벽부터 진행된 쓰레기 봉투 수거 작업은 오랜 시간 진행됩니다. 문제는 이 작업이 청소차 후방에 탑승하여 진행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 때문에 환경미화원들은 쓰레기 봉투의 악취는 물론 배기가스와 매연에 그대로 노출이 된 채 작업을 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서도 미세먼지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땅속에 딱 바닥에서 내려오는 거, 그 다음에 마구라에서 나오는 거, 이것들이 다 우리 요원들이 다 먹어가면서 근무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수거 작업과 폐기물 처리 작업이 이루어지는 공간은 청소차 뒤편. 작업 중인 환경미화원 아래로 끊임없이 유해물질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연기의 정체가 폐암 유발 1등급의 발암물질이라는 것. 실제로 고용노동부가 2020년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환경미화원 288명 가운데 폐기능 장애는 56명으로 20%에 육박합니다. 이는 일반인의 19배가 넘는 수치이고 광산 노동자보다도 더 높은 비율입니다.
하얀 걸 쓰지 못합니다. 금방 이게 새카만해지기 때문에 검은 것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동료들도 저희 선배님들도 폐렴으로 인해 가지고 병원에 입원하셔가지고 근무를 하지 못하고 일찍 퇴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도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십니다.
중금속 분진이 좀 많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그 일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근데 요게 지금 제1군 발암물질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세포나 혈관으로 투입이 됐을 때 폐암이나 뇌졸중, 뇌경색과 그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가장 많이 되고요. 이로 인해 가지고 사망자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큰 대로만 하는 게 아니고 골목길을 상당히 많이 갑니다. 그래서 골목길을 가다 보면 민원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택가 갔을 때 저층 사는 사람들한테는 치명적으로 그게 바로 가기 때문에 그 민원 발생이 상당히 많이 되는 거고요. 어린 우리 친구라든지 그다음에 어르신들이 많이 계신데 이분들의 건강도 상당히 많이 안 좋고요. 저 RPM에서 매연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점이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 폐기물 관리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제가 요구하는 건 뭐냐면 2항에 1에 다 목을 신설을 좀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 신설 내용은 청소 차량에 의한 배기가스, 그다음에 공도의 비산먼지 등으로부터 환경미화원의 호기, 폐기활 진화를 예방하기 위한 배기관 방향을 상향으로 설치해달라고 저희가 개선 방향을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청소 노동자들이 건강을 위한다 그러면 옆으로 해가지고서나 위쪽으로 상향을 한다 그러면 주민들한테도 건강에 좋고 저희 노동자들에도 쾌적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될 것 같아서.
이러한 문제로 인하여 최근 많은 지자체에서 배기관 방향을 하늘 방향으로 바꾸는 시도를 하고 있고 환경부 역시 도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환경미화원이 폐암과 같은 심각한 직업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폐기물관리법 시행규칙이 조속히 개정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5월 달에 건강검진 했는데 12월 달에 폐암 4기가 이렇게 발견되는 일도 좀 있거든요. 폐기물 관리법에다가 넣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예, 그것만 좀 넣어주는 것만 해도 좀 바람이거든요, 사실은요.
연합노련에서는 환경미화원들의 건강과 작업환경 개선을 위해 폐기물 처리를 하는 청소차의 배기관 방향을 바꾸기 위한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환경미화원의 위험한 일터를 바꿔주세요.